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요새 인기가 절정에 있는 ev6 차량.
요새 근데 전기차 되게 잘 팔리네.
너무 잘 팔려요. 왜냐하면 연간 유지비나 연간 자동차 세가 말이 안 돼요.
근데 나도 요새 찍다가 느낀 건데 사고 싶어졌어.
그러니까요. 전기차에 대한 다른 생각을 갖게 됐고요. 특히나 이 EV6는 2021년과 2022년에 영국 올해의 차 수상한 기록이 있죠. 확실히 내가 이 차량에 대한 성능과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해외에서도 입증을 받은 바로 그 차량입니다. 특히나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들 찾으시는 선루프의 브라운 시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풀옵션입니다.
이거 풀옵션이던데?
그래서 유달리 사실 그래요. 저는 2천만 원대에 또 차량을 EV6의 가성비 넘치는 전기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또 한 번 준비한 차량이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기아의 ev6 Long Range 어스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어스 등급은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찾으시는 등급이고요. GT라인은 고성능 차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실생활에 크게 적용되는 차는 어스 등급이 제일 높은 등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2021년 9월에 등록된 2022년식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이테크 패키지와 빌트인 캠, 그리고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풀옵션급에 있는 바로 그 차량입니다. 외장 색상이 되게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팰리세이드 그 남색과 되게 비슷하다고 느껴지는데 이 색상의 외장 색상의 정식 명칭은 그래비티 블루라는 진한 남색깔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네.
또 처음 보는 색깔이에요, EV6에서.
맞아.
그리고 심지어 브라운 시트입니다. 자, 앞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본닛 부분도요, 전기차 특성상 아무래도 좀 잘 나가잖아요, 확실히. 그렇기 때문에 좀 날렵한 디자인이 특징인 바로 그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에는 약간 미세한 붓터치가 한 두세 군데 정도는 있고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캐릭터 라인들 같은 경우도 이런 유광의 장식들을 사용을 해서 스포티한 느낌을 충분히 더한 차량이고요. 앞쪽으로는 around view 카메라, 아래쪽으로는 기아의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이용 가능하십니다. 범퍼 하단부도 큰 사용감은 없고요. 라이트 부분 볼게요. 이렇게 두 줄로 딱 또 들어오잖아요, 주간주행등. 진짜 멋있습니다. LED 헤드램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인성 또한, 그리고 auto high beam도 당연히 적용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요, 약간의 라이트 부분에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을 제외하면 어디가 흠집이 나거나 파손이 되거나 양쪽 모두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상태 오케이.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차의 특성답게 휀다 부분이 조금 짧은 디자인이 차량의 디자인 부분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휠 cladding 부분은 약간 아쉽게도 붓터치 부분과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 투톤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와, 휠 상태가 깔끔합니다. 깔끔은 하지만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미세하게 주차 흠집 정도는 있고요. 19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근데요, 타이어가 4짝 모두 거의 새 거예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어, 진짜요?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약간 군데군데 이 차량은 약간 붓터치 사용감 정도가 조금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auto flush 핸들로 확실히 문콕이나 이런 부분의 방지가 충분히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아주 깔끔하지만 그냥 중고차 특성상의 사용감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이런 부분에도 PPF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휠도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타이어가 4짝 모두 80% 이상입니다. 아주 기가 막힌 관리 상태고요. 자, 저희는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 부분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확실히 그래비티 블루 색깔이 이 차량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좀 그러니까 우주선 같은 느낌도 있고 잘 달릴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이쁜데요?
자, 유리 상태 썬팅에서 훌륭하지만 약간의 썬팅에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고요. 버텍스의 고급 필름지 시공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쭉 이렇게 일자형으로 들어오는 이 뒷모습 자체가 저녁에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형상을 띠는 차량이고요. 크롬의 몰딩 장식들이 충분히 스포티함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범퍼 하단부도요, 진짜 사용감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도어 쪽에 미세하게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네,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깔끔하게 보관까지 하셔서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에요.
와, 실내 이쁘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에는. 그리고 옆쪽 측면부로 보시게 되면 2열을 접으실 수 있는 레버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으시면 네, 확실히 ev6 공간감이 충분하게 잘 나오는 차량이고요.
역시 넓어.
옆쪽으로 12V 시거잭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기본 수납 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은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뭐 EV6야 저희가 워낙 많이 판매를 한 차량이다 보니까 공간감은 충분히
아니, 근데 뭐 몇 번 찍으면서 본 건데 나무랄 데가 없어.
나올 데가 없기는 해요. 전기차 중에 좀 참 잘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에 선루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크닉이나 차박에 다용도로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에는요, 휀다 부분 깔끔하지만 여기에 붓터치가 조금 있어요. 살짝 붓터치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 cladding도 이 정도면 키로수나 연식에 비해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휠도 한번 볼게요. 휠 상태는 너무 깔끔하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지만 미세한 붓터치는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저는 뒷문에 약간 사용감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생활 PPF 필름 위로 사용감이 있는 거기 때문에 혹여나 저희는 제거하지 않았지만 마음에 안 드시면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휠 cladding도요, 깔끔합니다.
네.
깔끔하고요. 휠 상태도 훌륭해요. 근데 하지만 미세하게 주차 흠집 정도는 정말 미세하게 모서리 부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80% 이상. 일단은 이 차는 구매하시면 타이어 부분에서는 돈을 아끼시는 차량이에요.
맞아.
비용 절감이 충분히 되는 차량입니다. 안 그래도 연간 세금이 13만 원밖에 안 하죠, 거의. 그리고 연간 유지비가 40만 원도 안 하는 정말 가성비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되고 꼭 확인하셔야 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네, 이 차량 완전 무사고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장. 네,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문제가 없습니다. 엔진 미션이라고 하기보다도 배터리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고요. 특히나 전기 차량들의 가장 큰 장점은 키로수에 상관이 없이 키로수에 구애받지 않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보증도 10년에 20만 킬로까지도 가능하시니 아주 넉넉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실내 들어가기 전에 EV6의 가장 큰 자랑이잖아요. 트렁크. 프론트에 트렁크가 합쳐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에 작은 공간들이 있어요. 포르쉐가 이렇잖아요.
맞아.
그쵸? 이렇게 안에 미세한 작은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작은 짐들 있잖아요. 잔 짐들이나 아니면 캠핑 짐들을 아래쪽으로 또 앞쪽으로 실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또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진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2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와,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확실히 브라운 시트 치고 사용감은 조금 있을 수 있으나 어디가 크게 문제될 건 없는 시트 컨디션이에요. 지금 보면.
와, 넓다 근데.
그리고 공간감도 충분합니다. 운전석은 이만큼이나 뒤로 당겨놨음에도 불구하고 공간감은 아주 legroom, headroom 넉넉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헤드룸 부분도 베이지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약간의 군데군데 사용감을 제외하면 크게 문제될 거 없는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좋죠, 그래도.
시트 색깔 예쁘다.
네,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해요. 브라운 시트 치고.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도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도어 트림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뒤쪽으로 충전 단자 있고요. 옆쪽, 조수석 옆쪽으로 walk-in device와 함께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진짜 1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1열에 탑승을 해 있는데 역시 전기차가 공간감들이 참 좋아요.
엄청 넓어.
이런. 그리고 진짜 넓기도 넓고 이런데 참 공간감들이 너무 좋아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비어있는 게 난 너무 좋더라고요.
계기판도 멋있어.
계기판도 너무 멋있고, 그리고 이 차량의 옵션이 굉장히 많잖아요. 또 그 부분이 또 특별하게 이 차량의 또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네.
자, 이 차량 옆쪽으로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에는요, 메모리 시트 2구 들어가 있고요. 충전 버튼과 함께 뒤에 트렁크 버튼, 파킹 브레이크, 차체 자세장치 및 기본적인 기능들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네 윈도우 모두 full auto window로 장착되어 있고 아이들을 위한 차일드 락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요, 깔끔합니다. 약간의 그냥 미세한 군데군데 사용감 빼고는 크게 문제될 거 없는 차량이고요. 왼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 오른쪽으로 블루투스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아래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어요. 위쪽에 계기판 볼게요. 디지털 계기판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가 10만 2463km. 근데 배터리가 워낙 성능이 좋기도 하고 10년에 20만 킬로까지 되기 때문에 사실 키로수에 구애받지 않는 차가 전기차입니다, 바로.
보증이 언제까지죠?
그리고 지금 충전율이 73%예요. 근데 주행 가능 거리가 435km거든요. 그럼 100% 되면 500km가 충분히 넘는 거죠.
그러네.
그쵸. 이렇게 배터리 용량까지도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사각지대를 위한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요, HUD head-up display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천장 부분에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선루프 버튼과 함께 빌트인 캠, 기아 커넥트 SOS 하이패스 기능까지 위쪽에서 이용 가능하신 차량이에요. 정품 내비게이션 화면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폰 프로젝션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지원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3D 형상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는 ambient light도 충분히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터치형의 풀 오토 에어컨과 함께 기본적인 기능들 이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공기청정 기능도 당연히 들어가 있어요. 아래쪽으로는요, 8핀과 C타입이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
이거 풀옵션이네?
거의 풀옵이에요. 진짜로.
오.
풀옵션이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공간감 충분히 들어가 있고 여기도 충전 단자가 있어요. 시거잭이랑. 그리고 다이얼식의 기어 노브 장착돼 있고요. 주차 카메라, 오토 홀드, 주차 센서, 무선 충전 기능까지, 그리고 카드키까지 총 3개입니다. 근데 키도 원격 주차가 가능해요.
봐봐.
원격 주차까지 되는 카드키가 이 3개.
그러네.
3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옆쪽으로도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 있습니다. 시트는 밝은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는 차량이지만 어디 흠잡을 데 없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Wow.
와, 옵션 장난 아니네.
진짜 옵션이 너무 좋다. 진짜 썬루프 있는 EV6가 많이 없거든요. 진짜 사실 엄청나게 또 옵션으로 따지면 귀한 차량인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빌트인 킹까지, 썬루프까지, 브라운 시트, 와우. 근데 키로수도 크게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지만 배터리 자체의 보증기간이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사실 키로수에 구애받지 않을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 차량이고요. 시세 출고가가 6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금액 공개할까요?
네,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
<laughs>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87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가성비 EV6네.
가성비의 차량입니다. 정말로요. 그리고 사실 전기 차량은 배터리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보증기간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금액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가성비 있게 나온 풀옵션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요, 고객님이 타시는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 출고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날씨가 점점 풀리고는 있지만 아직은 덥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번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